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12월 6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도 괜찮고요. 자, 성장점도 살아있고요. 새 뿌리도 나고 있고요. 자, 괜찮습니다. 자, 1번 뿌리. 자, 이거는 천하입니다. 천하. 자, 천하. 1번은 맹맹품 천하입니다. 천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요새 인기 품목 천하. 자, 앞대하고 앞대 전진 깨끗합니다. 자, 뒷대도 깨끗하고 뒷대에 약간 흠이 있고요. 자, 딴 데는 뒷대 깨끗하게 좋고요. 자, 전진도 깨끗하게 좋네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변도 좋고 단엽으로 명명이 된 겁니다. 장엽 중투로. 단엽 중투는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변인데 천하 요새 인기 품목입니다. 1번 맹맹품 천하 두 촉의 금액은 87만원입니다. 2번 뿌리 약간 탄환성 있는 뿌리는 괜찮고요. 자, 탱글탱글 뿌리는 괜찮고, 자, 금수산입니다. 금수산. 자, 금수산. 자, 무늬도 잘 들어왔네요. 자, 2번은 금수산입니다. 금수산이고요. 한 촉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색깔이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와, 무늬는 진짜 잘 묻네요. 금수산. 자, 무늬. 자, 여기에 약간 병은 아니고 흠이 한 개, 뭐, 걸치는가 흠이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무늬도 잘 들어가 있고요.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수산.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무늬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야, 금수산 진짜 잘 들어가 있네요. 이리 금수산이 잘 들어간 게 잘 없는데 진짜 잘 들어갔네요. 무늬가 속에서도 무늬가 올라오고요. 자, 2번 금수산 한촉에 금액은 25만원입니다. 3번 뿌리, 3번 뿌리. 자, 좋고요. 약간 탄해사에는 뿌리는 좋고요. 전진에도 좋고요. 자, 일어랍니다. 꽃 두 방 달렸습니다. 일어라. 자, 일어라 꽃 두 방. 자, 야, 이거 완전 일어라 상약입니다. 3번 일어랍니다. 일어라. 자, 두아, 소심 두아, 세촉이고요. 꽃대 두 개 있고요. 크기는 19cm, 넓이는 1.4m. 완전 상작이고요. 일어라 치고는 완전 상작입니다. 자, 꽃대가 여기 한 방 있고요. 여기도 한 방 있습니다. 일어랍니다. 무늬도 잘 들어가고요. 할머니 쪽에 여기 입에 한 개, 여기 한 개하고 여기에 또 한 개하고 잘리고, 그러나 나머지는 깨끗하게 완전 상작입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상작에 일어납니다. 요 꽃, 자, 두 방 멀리 있습니다. 와, 다 완전히 일어나 치고는 완전히 상작이네요. 힘도 잘 붙어 있고요. 자, 3번 맹맹품 일어라 세촉에 꽃대 두 방에 금액은 19만원입니다. 4번 뿌리, 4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깨끗하고요. 밴도 엄청 좋고 항중투입니다. 입변에 항중투입니다. 난초 엄청 좋습니다. 중투. 4번은 단엽성의 항중투입니다. 단엽성입니다. 한쪽에 1cm 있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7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항입니다. 진청에 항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항이고요. 자, 완전 진청의 항입니다. 진화도 한 개 딱 바로 잘 올라오고, 밴 한번 보십시오. 밴도 울퉁불퉁, 밴이 엄청 완전 단엽성입니다. 단엽성이라는데 단엽성입니다. 완전 밴이 다 배골이 이런 식으로 다 있고요. 배골이. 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밴도 또 엄청 두꺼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난초는 잘 키우면 난초는 엄청 좋겠습니다. 자, 옆에서도 배는 깨끗하게 잘 키웠네요. 자, 4번 단엽성의 항중투 한쪽에 일신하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5번 뿌리, 5번 뿌리. 자, 개안고요. 깨끗하게 개안고요. 자, 금계입니다. 금계. 자, 5번은 금계입니다. 금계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1.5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여기에, 자, 여기, 예, 잎이 두 개가 잘렸습니다. 할머니 촉에. 자, 전진 촉에는 자, 금계가 잘 들었습니다. 자, 무늬가 산반 금계, 뭐 오리지널 산반 금계고요. 자, 여기도 무늬가 잘 들어있지요. 여기도 무늬가 잘 들어오고, 완전히 진청에 청도 한번 보십시오. 엄청 진한 청입니다. 청에 금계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잎만 참 안 잘렸으면 참 좋은 난초인데, 자, 여기 난초는 참 좋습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자, 옆에서도. 자, 오리지널 금계 맞지요? 자, 5번 금계, 입변 금계 두 촉의 금액은 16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 6번 뿌리 약간 여는 탄화상 있는데 뿌리는 성냥금 다 살아있고 괜찮네요. 자, 노코입니다. 노코. 변이 엄청 좋은 노코입니다. 6번도 금계 노코입니다. 단엽성입니다. 단엽성의 금계 노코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변이 엄청 좋습니다. 진청에. 자, 여기도 짝배네. 자, 무늬가 엄청 좋고, 밴도 딱 오가지고 갖고, 밴도 엄청 두껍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오리지널 금계 무늬가 맞고, 산반 금계 무늬가 맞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진청에 금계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밴도 까랑까랑합니다. 밴이 엄청 두껍니다. 자, 6번 금계 놓고, 단엽성에 금계 놓고 한쪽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자, 이건 몇 번이고, 7번 뿌리, 7번 뿌리. 자, 뿌리. 자, 괜찮고요. 약간 탄에서 있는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항복륜입니다. 오리지널 항복륜입니다. 자, 7번은 입변 항복륜입니다. 항복륜이고요. 자, 세촉이고요. 크기는 20cm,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항이 잘 들어있죠. 노랗게. 자, 여기도 노랗게 호복륜 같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 자, 뭐 금계로 간다는데 일단 금계로 갈지 안 갈지는 모르고 복륜입니다. 일단 호복륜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항색입니다. 또 항색. 항에 복륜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호복륜 같이. 자, 전면에도 호복륜 같이 잘 들어가 있어요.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호복륜. 자, 7번 입변 항복륜 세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8번 뿌리, 자, 생강건요 흙도 있고요. 오늘 경옥입니다. 자, 서산반입니다. 난초 똥실똥실이 좋네요. 자, 산채입니다. 산채 서산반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4cm고 넓이는 문제없습니다. 자그마해서. 자, 밴이 똥실똥실한 난초입니다. 잘 키운 사람 가져가십시오. 이 종자는 엄청 좋네요. 똥실똥실의 밴이 이런 식으로 똥실똥실합니다. 자, 서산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그만해서 잘 키우신 분은 가져가십시오. 종자는 엄청 좋네요. 자, 밴도 똥실똥실하고. 자, 이런 거는 산에서 더 키워갖고 놔야 되는데, 자, 밴도 좋고 또 아무것이 딱 오가져 갖고 난초는 좋습니다. 자, 8번 산채 서산반, 8번 산채 서산반 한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9번 뿌리, 자, 생강있고 뿌리 두 가닥에, 자, 3반 호식으로 싹 3반이 잘 들었네요. 자, 9번은 산채 3반 호입니다. 3반 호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5cm입니다. 넓이는 문제없습니다. 자그만해서. 자, 이 난초 다 좋은 난초입니다. 자, 3반 호가 이런 식으로. 자, 3반 호가 들었지요. 들었는 거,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3반 호가 쫙 이렇게 들었지요. 3반에. 밴도 좋고요. 자, 이런 식으로 3반 호가 쫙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산반호가 쫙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잎도 좋고요. 잎도 직엽으로 딱 서간 서는 난초고 좋네요. 자, 산반호는 잘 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선면 전체적으로 산반호가 쫙 들었지요. 자, 놓고 종자라는데 지금은 산반호입니다. 자, 9번 산채 산반호 한쪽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10번 뿌리, 10번 뿌리 자 좋고요. 자, 뿌리도 생강근도 자, 다 남아있고요. 그대로 있고요. 자, 반성이 아유, 배이나 반성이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보여서 백울로 반성이 쫙 들어가 있습니다. 여도 들어가 있고요. 자, 10번은 산채 잎변 중반입니다. 중반으로 들었고요. 여기는 중투 나오는 자리인데 중반으로 이번에 나왔네요. 한쪽이고요. 크기는 5cm에 넓이는 0.4입니다. 근데 중반에 들었습니다. 이거는 중투가 나와야지. 중반에 들으면 참 산에서. 자, 요 중반에 들었지요. 자, 들었고, 자, 여기도 중반에 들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확실히 배경으로 중반에 싹 들고, 밴도 엄청 좋은 밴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에서도 중반에 들고 중반에 들었습니다. 이 밴이 엄청 좋은 밴입니다. 좋은 밴인데 중투가 나온 자리인데 이런 식으로 중반에 싹 호식으로 꺼 있는 건데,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확실히 중반입니다. 중반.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10번 산채 잎변 중반 한쪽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